우선 ESG란 무엇일까요? ESG는 기업의 지속 가능성을 달성하기 위해 필요한 핵심 요소인 환경, 사회, 지배구조 측면의 비재무적 요소를 뜻하고 E는 environmental, 환경보호, S는 social, 사회공헌, G는 거버넌스, 윤리경영을 뜻합니다. 하단의 내용은 실천 과제들입니다. 여기서 지속 가능성이 중요한데요. 지속 가능성은 현재 세대의 필요를 충족시키기 위해 미래 세대가 사용할 자원을 낭비하거나 여건을 저하시키지 아니하고 서로 조화와 균형을 이루는 것인데 쉬울까요? 참으로 쉽지 않은 현실입니다. ESG에서 E, 환경 부상 배경에는 2020년 한국 정부가 2050 탄소중립 선언을 했는데 지구온도 상승 1.5도 미만으로 억제하기 위해 2050년까지 탄소중립 달성을 해야 합니다. 근본적인 해결책은 있을까요? 탄소중립. 탄소중립은 무엇일까요? 네, 이산화탄소의 양을 최대한 줄이고 남은 이산화탄소를 흡수하거나 제거해서 온실가스의 순배출량을 0으로 만드는 것입니다. 우리나라는 탄소중립 기본법을 만들었어요. 여기서 우리가 좀 눈여겨봐야 될 사항은 에너지 분야가 전체 배출량의 87% 정도 차지하고요. 그중 산업 분야가 54%, 건물 냉난방이 25%이고 어마무시한 퍼센트가 되겠죠. 수송 14% 등이 있습니다. 뭐 드려요? 뭐 드려요? 보라색, 초록색, 노란색, 초록색. 이렇게.
이게 돌아가는 건가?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생각보다 건물 냉난방이 25%는 너무 많은 거예요. 겨울에는 몇 도로 맞추라고 돼 있을까요?
19도, 18도, 17도,
더 낮아요. 더 낮아요. 17도, 17도. 에너지 절약! 제로 웨이스트! 탄소
한잔해 한잔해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잔해.
제로 웨이스트. 그러니까 쓰레기 양을 거의 제로에 가깝게 하고요. Plastic free, 플라스틱 안 쓰는 겁니다. 중요한데요. 2018년 3월 9일에.
어.
예.
그 전에도 V30에서 V30 ThinkP로 바꿨는데.
예. 면 마스크를 3년째 제가 빨아서 사용하고 있어서 외손녀 걸로 <laughs> 면을 다시 댔는데요. 우선 건강에 좋아요. 그래서 면 마스크를 강추하고요.
집에서는 주로 채식하고 남기지 않습니다. 대나무 칫솔로 양치합니다. 매년 버려지는 플라스틱 칫솔이 230억 개, 4,300톤인데요. 이 버려진 건 어디로 갈까요? 결국은 떠돌다가 우리 식탁으로 미세 플라스틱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그래서 대나무 칫솔 사용하는 것도 강추이고요.
네, 저희가 이거 프로젝트 인스타에 올라갈 거거든요.
예, 예. 근데 하나가 속이 약간 빨긴 했는데 속이 깨끗하고 약간 속이 약간 지저분한 것도 있긴 있어요.
그래서 네, 네, 네. 아, 네, 상관없어요. 아, 네네. 네, 아, 네, 상관없어요.
쓰다가 괜찮아요?
예, 왜냐면 요거를 저희가 통으로 다 활용해갖고 만들고 있어서, 네.
예. 음. 음.
이 손잡이까지 전부 다 이용해서 만들고 있어서, 네.
잘 됐네. 손잡이가 예뻐요. 다 선물 받은 거 그냥 <laughs> 많더라고.
진짜요.
근데 집에 지저분한 거는 안 들고 갔거든.
많죠, 맞아요. 네.
좀 지저분한 것도 가져올게 그러면은.
아, 지저분한 것도 갖다 주셔도 돼요. 예, 상관없어요.
예, 예. 어이구.
그건 저희가 세탁한 다음에 다른 걸로 다 사용 가능해서.
어. 어. 근데 세탁에도 안 지워질 수도 있는데 괜찮아요?
예, 맞아요. 예, 맞아요. 예, 괜찮아요. 예.
아이고.
이게 어차피 그 면 자체를 활용한다는 게 중요한 거니까 또 안 쓰면 버려질 수밖에 없으니까.
그러니까. 예. 예, 예, 예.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김정여 선생의 자격증 취득 축하합니다. 힘들었는데 그래도 잘 해냈어요.
감사합니다.